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소입니다. 파나마 운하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해양 패권과 파나마 운하의 탄생 배경. 미국의 해양 패권은 19세기 후반부터 급속도로 성장하여 20세기 초 특히 파나마 운하의 왕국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시기는 미국이 제국주의적 확장을 통해 자신의 국제적 지위를 강화하고자 한 시대로 해양에서의 우위를 통해 경제적, 군사적 이익을 확보하려고 하였습니다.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은 미국의 해양 패권을 추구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승리 후 미국은 필리핀, 푸에르토리코, 괌을 획득하며 태평양과 대서양을 연결한 무역 노선을 확장하였습니다. 파나마 운하의 탄생은 이런 해양 패권의 극대한 전략 중 하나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1903년 미국은 콜롬비아로부터 파나마 지역의 분리 독립을 지원하였습니다. 곧바로 파나마 운하 건설 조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는 대서양과 태평양에 잇는 최단 항로를 구축하여 미국 해군과 상선들이 보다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이는 전 세계 해양무역의 방향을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파나마 운하는 군사적 전략보다도 경제적으로 극대화하기 위한 미국의 해양 전략의 중심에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프랑스의 도전은 여러 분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의 식민지 국가들과의 관계 재정립, 유럽연합 내에서의 통합 강화의 주도, 그리고 나토와 같은 국제군사기구에서의 독립적 정책을 세울 시도가 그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은 종종 실패로 귀결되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다자간 협력기구 내에서는 프랑스의 독자 노선은 때로는 다른 회원국들과의 말썽을 일으켜 실효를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미국은 이런 프랑스의 외교적 도전이 때로는 미국의 패권에 대해 직접적인 도전으로 비춰질 수 있는 가능성에 주목하였습니다. 냉전 시기와 이후 미국은 프랑스와의 여러 외교적 마찰을 피하기 위해 때로는 개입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미국의 개입은 대개 프랑스가 유럽 내 독자 노선을 취할 때마다 이를 견제하는 방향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프랑스는 자주적인 정책과 국제적 협력 사이에 계속해서 균형을 찾으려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프랑스의 이러한 지속적인 도전과 미국의 개입에 대한 역사는 현재 국제정치의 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파나마의 독립은 중남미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운하 건설 프로젝트와 깊이 엮여 있습니다. 1903년 파나마는 콜롬비아로부터 독립하여 독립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는 정치적, 경제적으로 복잡한 계기로 미국이 운하 건설을 위해 전략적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추진하던 시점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태평양 대서양을 잇는 운하 건설을 통해 해상무역을 단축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계획 중이던 니카라과 운하 대신 파나마를 통과하는 짧고 안전한 경로가 매력적이었다고 합니다. 미국은 파나마의 독립을 지원하며 콜롬비아 정부와의 어려운 협상에서 물러나 파나마와 직접 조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지원은 파나마가 콜롬비아로부터 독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는 결국 운하 건설로 이어졌습니다. 1904년 파나마의 미국은 헤런 헤이 조약을 체결하여 미국이 파나마 운하의 통제권을 가지게 되었고, 이는 1914년 운하가 완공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건은 파나마의 운하의 운명뿐 아니라 세계 무역 흐름에도 커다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파나마 운하는 파나마 정부의 통제하에 있습니다. 이는 두 강대국의 경제적 이해관계와 정치적 협상의 복잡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을 통해 파나마 운하의 중요성과 당시 외교적 갈등이 어떻게 현대의 국제관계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1977년 미국과 파나마는 역사적 협정에 서명함으로써 파나마 운하의 운영권을 파나마에 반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과정은 두 나라 사이 관계 재조정의 결정적인 순간이었으며 미국의 제국주의적 영향을 감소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999년 12일 공식적으로 파나마의 운하의 통제권을 넘김으로써 파나마는 자국 정토 내 중요한 경제 및 교통 인프라의 주권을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운하 반환 이후 파나마는 새롭게 등장한 권리 도전과 지역 안보라는 이중의 문제에 직면하였습니다. 운하는 전세계 물동량의 중추 역할은 물론 파나마의 경제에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효과적 관리 및 운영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더불어 지역 및 글로벌 정치적 환경에서 운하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파나마는 자신의 군사 및 외교 전략을 정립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운하 반환은 남미 전역에 걸쳐 미칠 수 있는 미국의 분쟁 억제 능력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변화가 지역 긴장을 고조시킬 것이며 나아가 운하의 중립적 통로로서 기능이 위협받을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예상과는 달리 현재까지 파나마 운하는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파나마의 경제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파나마의 외교적 협력은 여전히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이는 운하의 주변 환경에 대한 안정적인 관여를 지향하는 중요한 요소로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파나마 운하가 어떻게 해서 건설됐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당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